이런 ADHD의 수치심은 내가 남들하고는 좀 다르다 이런 느낌을 본인도 좀 느끼는 데서 시작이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면을 들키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관계에서 진정성 있는 그 공감을 하는 그런 능력이 부족하다라는 오해를 또 받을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사실은. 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정우열입니다. 요즘에 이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아, 나 왜 이렇게 자꾸 일을 미루냐. 진짜 왜 이렇게 한심하냐. 나 왜 이렇게 감정 조절을 잘 못하고 자꾸 욱해서 친구 사이도 자꾸 틀어지고 직장에서도 감정을 막 보일 때가 많냐. 그리고 왜 이렇게 어떨 때는 열정적이 됐다가 어떨 때는 그냥 의욕이 떨어지고 멍해질까. 이런 식으로 자기 성격에 대한 고민이 많이 있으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면은 그거는 멘탈이 약한 거야, 네 성격이 이상한 거야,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죠. 그리고 본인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근데 이런 복잡한 감정, 이런 고민들은 진료실에서 많이 듣는 고민인데요. 특히나 성인 ADHD인 분들이 이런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고, 감정이 굉장히 복잡한데도 설명을 잘 못하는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인 ADHD인 분들이 감정적으로 자주 경험하고 그래서 그 안에 정서적인 고통을 많이 경험하는 부분들 몇 가지를 정신과 전문의의 시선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좌절감입니다. 의욕이 있을 때가 있기 때문에 계획을 또 소위 꽂히면은 막 세웁니다. 무리해서 세우죠. 일찍 일어나고 또 운동하고 여러 가지 나한테 좋은 것들, 내 건강을 위해서 좋은 것들을 또 음식을 먹으려고 하고, 요즘에 다이어트 같은 것도 많이 이슈잖아요. 그래서 야식도 끊고. 근데 여러 가지 이런 계획들이 실행이 잘 안 되죠. 근데 안 되면 조금씩 또 조정을 하고 다시 해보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은 부분이 있어서 반복되게 자책을 하는 것 같습니다. 나는 왜 이 모양 이 꼴이냐, 왜 이렇게 이런 걸 잘 못 지키냐. 그 자책 이면에 좌절감이라는 게 숨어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아주 깊숙한 좌절감이죠. 이게 자꾸 반복되면서 나는 실패한 사람인 것 같은 느낌. 분명히 처음에는 의지가 있었는데도 나중에는 안 되는 경험을 자꾸 하면서 자책을 넘어서 자기 혐오를 하고 나는 왜 이렇게 게으르냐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비하하고, 이런 좌절감을 자꾸 경험하다 보면은 자존감에서 굉장히 중요한 자기 효능감을 갉아먹기 때문에 자존감도 떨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수치심입니다. 직장에서 미팅 시간에 멍해 있다가 질문을 놓치고 중간에 또 내용을 놓치고 그러다가 또 다른 사람이 이야기할 때 또 말을 끊고 준비물을 못 챙겨오고 그래서 자꾸 자책을 하는데 그 이면에 역시 감정이 있는데 바로 수치심이죠. 아, 나는 굉장히 민폐다. 남들이 날 이상하게 볼 것 같다. 난 왜 이렇게 형편없을까? 부족할까? 좀 부끄러운 느낌이 많이 들죠. 이런 ADHD의 수치심은 내가 남들하고는 좀 다르다 이런 느낌을 본인도 좀 느끼는 데서 시작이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면을 들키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몇 가지 애로 말을 많이 하거나 또 과하게 막 밝은 척을 해서 무마시키려고 하거나 반대로 경계적이고 방어적이고 이런 식으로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느라고 더 문제가 커지고 악순환이 되고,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타고난 성격이라기보다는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런 식의 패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죄책감인데요. 특히 관계에서 죄책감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생일 챙기는 걸 잘 못하기 때문에 친한 친구 생일도 까먹고 가족 생일도 까먹고, 그다음에 특히 이성관계에서 굉장히 상대방한테 집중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서 오해를 받기 쉽죠. 나한테 관심이 없다, 소홀하다. 그래서 관계에서 미안해, 죄송합니다 이런 말을 자꾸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오해를 받아서 공감 능력이 부족하다. 그런 관계에서 진정성 있는 그 공감을 하는 그런 능력이 부족하다라는 오해를 또 받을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사실은 약간 감정 처리하는 게 조금 버벅거리는 느낌이 들기가 쉽기 때문에 감정이 느리게 오고 또 오랫동안 머물고, 그래서 내가 할 일과 관련된 거는 자꾸 까먹더라도 감정에 대해서는 그렇게 또 자꾸 까먹지 않는, 오히려 오랫동안 마음에 남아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죄책감이 오랫동안 마음에 남아있고, 그러면은 그 마음, 그 감정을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처리하고 있느라고 그것 자체가 인간관계에 대한 부담감으로 이어지고, 그러니까 사람을 피하게 되는 회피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고 관계를 줄이고 스스로 높은 기준으로 자기 검열을 자꾸 하다 보니까 더 위축되고, 늘 말씀드리지만 그런 위축된 마음으로는 편안하게 관계를 맺기 힘들기 때문에 또 미안할 일이 많이 생기죠. 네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분노입니다. 소위 급발진한다고 하죠. 그냥 일상적인 대화에서 조금 감정이 불편할 때 그거를 조금 과하게 표현을 해서 대화 중에 갑자기 뭔가 핀트가 안 맞을 때 또는 오해가 생겼을 때 왜 그걸 이렇게 말하냐 이런 식으로 상대방에게 좀 비난조의 느낌을 나도 모르게 주게 되기도 하고, 그러면 또 잠시 뒤에 아, 내가 또 이렇게 욱했구나, 감정 조절을 못했구나 이런 마음이 들기 때문에 괴롭죠. ADHD의 특성 때문에 감정을 조절하는 뇌의 회로가 느슨한 건데, 그래서 감정을 굉장히 강하게 느끼고 조절을 못한 상태로 표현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후회는 또 깊고 오래 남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평상시에 감정이 오래 남기 때문에 다양한 복잡한 감정들, 뭐 서운하거나 실망이 됐거나 섭섭하거나 이런 게 쌓였다가 폭발하듯이 표현되는 경우가 많고, 그 후폭풍으로 또 역시 자책, 자기 혐오로 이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자주 듣는 말은 사람들이 나를 좀 질려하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관계에서 내가 굉장히 나쁜 사람인 것 같은 느낌을 표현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은 그 이면에 있는 마음을 평상시에 많이 들어보면은 절대로 나쁜 분이 아닌데 그 순간에 조절이 안 되는 느낌 때문에 오해를 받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스스로도 오해를 하고. 다섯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감정은 불안입니다. 불안은 우리가 흔히 경험하지만 ADHD가 자주 경험하는 불안은 조금은 색깔이 다른데요. 흔한 예로 찝찝한 그런 느낌의 불안입니다. 일을 내가 다 끝냈는데도 왠지 찝찝해. 마음이 놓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다 끝내고 쉬고 있어도 뭔가가 찝찝하니까 불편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초조하고, 이런 없어지지 않는 잔향이 굉장히 오랫동안 남는 불안을 많이 경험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뭔가 놓친 것 같은 그 찝찝함이 있기 때문인데, 평상시에도 내가 뭔가를 놓치는 경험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불안이 생기는 것 같아요. 내 생각이 정리되지 않은 채 머릿속에 많이 떠다니고, 계획이나 스케줄도 체계적으로 딱 정리되지 않은 느낌으로 머릿속을 떠다니기 때문에 뭔가 놓친 것 같고 빵꾸낸 것 같고 깜빡한 것 같고, 근데 기억은 안 나고, 내가 하기로 한 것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생각이 안 나거나 정리가 안 되고, 가만히 있어도 뇌 속에서는, 머릿속에서는 계속 떠다니는 것 같고, 그래서 이 불안이 굉장히 애매모호하고 찝찝한 느낌의 불안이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쉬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오해를 받죠. 멍하게 있고 아무 생각 없고 그냥 나태하고 태평하고, 그래서 불안이 없을 것 같은. 근데 반대로 굉장히 불안을 많이 경험합니다. 여섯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감정은 외로움입니다. ADHD는 굉장히 외향적인 분들이 많고 시끄러운 분들이 많다, 이런 편견도 있죠. 그래서 겉으로는 밝은 것 같이 보이는 경우도 많은데 속마음은 굉장히 위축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관계에서도 위축을 받죠. 내가 너무 말이 많은 것 같다. 내가 너무 무례한 것 같다. 내가 너무 감정 기복이 심한 것 같다. 실제로 그런 오해를 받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스스로 관계에서 자꾸 거리를 두거나 벽을 치거나 그런 식으로 회피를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제가 늘 강조드리는 사람의 본능 중에서 한 가지 의존적인 욕구, 친밀감을 함께 경험하고 나누고 이러고 싶은 욕구가 훼손되기 때문에 외로움이 찾아와요. ADHD인 분들은 오해와는 다르게 감정적으로 굉장히 섬세하거든요. 다만 그 표현 방식이 조금 서툴고 핀트가 좀 안 맞을 때가 있고, 그래서 소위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는 경우가 있는 건데 사실은 굉장히 섬세한 분들입니다. 근데 그 섬세한 감정으로 그걸 다 인식하는 거예요. 내가 너무 좀 심한 것 같아, 별론 것 같아, 나만 좀 뭔가 안 맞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고립된 감정을 느끼면서 외로움을 많이 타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감정은 흥분이라는 감정입니다. 흥분도 감정이죠. 지금까지는 뭔가 좀 다운되고 좀 위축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감정들을 말씀드렸는데, 아시다시피 ADHD는 굉장히 몰입을 지나치게 많이 하는 경향이 있죠. 그리고 소위 들뜨는 감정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예를 들면은 갑자기 필 받아가지고 일을 막 몰아서 하더라고 밤을 새고, 갑자기 필 받아가지고 여행 계획을 막 세우고 갑자기 막 실행을 하고, 갑자기 그 친구 관계나 연애나 어떤 취미 같은 거에 푹 빠져가지고 내 에너지를 조절하지 못하고 소진되어 버리고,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조절이 필요한 부분인데 그 조절이 안 돼서 내가 흥분됐었을 때 그거를 쫙 밀고 나가는, 그게 어떻게 보면 좋은 점도 있을 것 같지만 사람은 유한하기 때문에 밤을 새고 나면은 또는 무리해서 뭔가를 하고 나면은 관계도 너무 몰입하다 보면은 스스로도 지치기도 하고요. 또 다른 사람이 지치기도 하고요. ADHD는 뇌의 특성상 보상회로가 민감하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즐거운 그런 쾌락과 관련된 자극에 과하게 반응하죠. 그래서 그 순간에는 굉장히 몰두가 되고 굉장히 좋지만 그 이후에 찾아오는 감정들은 너무 피곤해 또는 소진돼서 번아웃 같은 느낌, 후회, 자책. 그래서 흥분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롤러코스터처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감정을 느끼면서 결국에는 또 나중에 아, 나는 왜 이러냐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비하하게 되는 과정으로 넘어가기가 쉬운 것 같아요. 지금까지 ADHD가 굉장히 자주 경험하는 좌절감, 수치심, 죄책감, 불안, 분노, 외로움, 그리고 흥분 이런 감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런 걸 말씀드린 이유는 당신의 ADHD니까 나약해서 이런 감정들을 많이 느끼는 겁니다. 이런 뉘앙스가 아닙니다. ADHD는 뇌의 감정조절 시스템이 굉장히 섬세하고 정보 처리를 체계적으로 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순수한 있는 그대로의 감정이 좀 조절되지 않는 방식으로 표현되는 것일 뿐이죠. 그래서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뭔가가 형편없는, 다른 사람에게 민폐를 끼치는, 공감 능력이 없는, 사회성이 부족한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서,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비하를 안 했으면 좋겠어서, 조금 더 정확하게 그 감정을 이해하면은 제가 늘 강조드리다시피 그 감정을 스스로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수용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감정을 조절할 수 있게 되고, 수용을 못했을 때 자기를 더 미워하게 되기 때문에 악순환됐던 거고, 수용을 잘 하다 보면은 오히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고, 그럴 때 신기하게 감정이 조절된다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ADHD인 분들이 특히나 제가 강조드리는 그 감정 인식을 잘 꼼꼼하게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ADHD가 자주 느끼는 감정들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앞으로 또 기회가 되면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오늘은 그 시작점으로 몇 가지 감정에 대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ADHD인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